우렁찬 기적소리는 마침내 경인북선의 역사적 개통을 축하하며 높푸른 가을 하늘 아래 메아리쳤습니다. 그런데 경인북선의 개통이야말로 복잡한 여객 소통을 완화시킴은 물론 경인지구 경제개발에 크게 이바지하게 될 것으로 그 의의가 큰 것입니다.
정부의 산업선 전철화 계획에 따라 지난 1968년 5월에 착공해서 5년 1개월 만에 완공된 것입니다.
수도 서울의 관문으로서 하루 평균 2만여 명의 승객이 오르내리는 서울역은 날이 갈수록 승객의 증가로 대혼잡을 이루게 되어 그간 교통부에서는 이를 하루속히 완화해서 명랑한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서울역 남쪽에 6천여만 원의 공사비를 들여서 새로이 역사를 완성했습니다. 영월 함백간 22.6km를 연결하는 이 함백선의 전통식은 우리나라 산업경제문화에 기여하는 바 클 것입니다. 이날 개통열차 미카치로는 레일 사이에 매달아 놓은 큼직한 얼음 조각을 부시고 우렁찬 기적소리와 함께 함백으로 내달렸습니다.
엷은 코코아색으로 산뜻이 차린 초특급 열차 재건호가 5월 15일부터 경부선에 등장했습니다. 9개의 순수한 국산 객차로 연결된 재건호는 평균 76km, 최고 100km의 시속으로 서울 부산간을 6시간 30분에 달리는데 이것은 우리나라 철도 창설 이래 가장 빠른 열차인 것입니다.
한편 서울철도국에서는 관내 각선을 순회하면서 계몽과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